자, 이제 LSMC. 이 교재에서는 전환사채를 염두한 LSMC가 아니라 LSMC 고유 오리지널 롱스타프 논문에 있는 걸 그냥 보여주는 것 뿐이에요. 예, 이걸 가지고 바로 LSMC 그 전환사채 ICPS라든지 refixing 있는 그런 거를 적용하는 건 아닙니다. 이건 오리지널 LSMC의 논리를 설명하려고 하는 거예요. 자, 몬테카를로 시뮬레이션, 이하 MC라고 하는데 이거는 경로 의존형 옵션과 기초 자산이 2개 이상인 옵션의 가치평가에 적합하다. 맞아요. 경로 의존형 옵션이라는 거는 뭐 아까 화면에서 보여드린 바와 같이 이 자체가 계속 이렇게 앞에 쫓아갈 수 있다는 거지, 이렇게 경로를. 근데 이항 모형은 설명드렸지만 이거 계속 하려면 이렇게 왔다 이렇게 왔다 이렇게 이에 몇 승까지 이렇게 되게 경로 의존스럽지 않다는 거죠. 트리 모형, 이항 모형은 American 옵션 평가에 적절한 모형이고 사실 몬테카를로 시뮬레이션도 American, 뭐 European 다 쓸 수 있어요. 그러면 경로 의존형 American 옵션, American barrier 또는 기초자산 2개 이상의 American 옵션, 스프레드 옵션. 에이씨, American스럽다. 네. <laughs> 를 평가하기 위해서는 어떤 수치 해석법을 사용해야 하는가? 결론적으로 어렵기 때문에 이런 트리 모형, 이항 모형으로는 이런 게 어렵기 때문에 게다가 기초자산이 2개인 경우에는 특히 더 어렵기 때문에 롱스타프 교수가 2001년에, 아니 20년 전에 벌써 한 거네요. 최소 자승법과 몬테카를로 시뮬레이션을 이용한 American 옵션 평가 방법인 LSMC, Least Squared Monte Carlo Simulation의 약자. 그래서 LSMC라고 한 겁니다. 이 최소 자승법은 여러분들이 regression, 회귀 분석을 배우면은 그 OLS라고 그거에 대한 이 일직선을 구하는 그 로직 자체가 이렇게 있을 때 일직선을 구하는 자체가 최소 자승법으로 구한다는 건 여러분들 뭐 많이 배우셨을 거예요. 그 로직을 원용하겠다는 건데 이 사람의 최소 자승법은 미리 말씀드리지만 1차원 같은 그런 수준 낮은 그 최소 자승법이 아니라 2차원, 3차원, 4차원 이런 것도 이렇게 regression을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당연히 할 수 있어요. 2, 3차원 것도. 파이썬에, 뭐, 그러니까 NumPy에 다 있어요. 네. NumPy가 그래서 대단한 거야. 그래서 롱스타프 교수의 처음 아이디어는 뭐냐면은 이렇게 되어 있을 때 난 여기서 행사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더 올라갈 수도 있잖아. 상황에 따라서. 그죠? 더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이런 경우를 막상 끝에 가기 전에 할 수가 없잖아. 확정을 지우기가 어려우면 나는 그러면 몬테카를로 시뮬레이션은 뭐 이거 적용하기 어렵겠네? 그러지 말고 요 시점까지 과거 데이터, 그러니까 앞에 있는 거를 땡겨와서 얘를 regression 돌려보자. 어? 회귀 분석 돌려서 여기가 나올 수 있는 거라고 그렇게 내가 유추 해석이 되는 그 값을 가지고 땡겨와도 별 차이 없다라는 게 이 사람 논문의 취지예요. 막 그래 그래 해보니까 별 차이 없다. 이 사람 논문이야. 근데 그럴싸해.
이게 그럴싸하지 않았으면 여태까지 이게 dominant하게 이게 우리 쪽에 업계에서 이게 쓰이겠어요? 그래서 LSMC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논리 자체 어려운 거 떠나서 거의 모든 그 quant에 다 쓰일 수 있고 이론적으로는 이항 모형보다 훨씬 더 이게 더 뭐랄까요? 현실적이야. 자, 그래서 LSMC 절차가 나와요. 이걸 뭐 외워. 해봐야지. 첫 번째, 몬테카를로 시뮬레이션 이용하여 주가 경로 생성 만기 행사가치. 이거는 지금 아까 NumPy로 제가 보여드렸죠. 여기서부터 이제 헷갈리지. 야, 만기 직전 행사 시점에 내가격 경로에 대한, 외가격은 필요 없어. 외가격은 계산 안 해도 되니까. 내가격 경로에 대한 것만 뽑아내서 그거에 대한 보유 가치를 계산해야지만 얘를 계속 보유할 것인지 지금 행사할 것인지를 여기서 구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미래 이게 시뮬레이션이니까 저 뒤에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 야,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지금 노력은 regression 돌려서 이게 이때 저거 금액이라는 거를 regression 돌려서 우리 예측해보자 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회귀 모형식으로는 이렇게 2차원, 3차원을 하든지 아니면 이거 라게레라고 읽어야 하나? 라그레. 라그레 polynomial 이걸로 정해요. 모든 저기 코드는 이걸로 해요. 이걸로 하면 굉장히 이게 이제 시간도 빠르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이게 거의 모든 코드가 다 Laguerre polynomial을 그냥 이렇게 잘 사용하자는 거죠. 2차원 정도 하면 거의 잡아내요. 2차원 또는 3차원 정도는. 그 다음에 이렇게 추정된 회귀 모형식을 이용해서 보유 가치를 재계산하고 그다음에 마지막 행사 여부를 판단한 다음에 아까 payoff matrix에서 거꾸로 이제 들어가가지고 하는 방법. 말로는 이렇게 설명하는데 그러면 American 풋 옵션을 이 사람 논문에 있는 거를 그대로 활용해서 해보자는 거예요. 바닐라 풋 옵션이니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냥 정통 풋옵션. 다른 거 안 들어가고 현재 주가 1, 변동성 20%, 행사가격 1.1. 뭐 아까 그거. 자, 그러면은 이건 저하고 같이 이렇게 하면서 합시다. 제가 LSMC 풋옵션이죠. 학원의 본문에 LSMC 롱스타프 논문이라고 되어 있는 거. 이거 열어보세요. 근데 제가 먼저 한번 실행 좀 해볼게요. 0.1286, 0.1286, 122, 1229, 1229, 요거네. 맞네. 네, 요거예요. 요거 여세요. 학원의 본문에 LSMC의 롱스타프 논문 이렇게 되어 있는. 자, 그럼 이거를 중간중간에 지금 그 설명을 교재에서는 다 쓴 거예요. 첫 번째, 첫 번째. 자, 이거를 여러분들은 어디서 알 수 있냐면은 요거를 8개로 고쳐보세요. 8개를. 여기를 8개로 고쳐보세요. 여기 8개. 8개 고치시고, 8개 고치시고, GBM Sims를 까지만 실행해 보세요. GBM Sims. 그 다음에 GBM Sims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보세요. GBMC 8개 하신 다음에 그럼 여기 있는 숫자가 교재에 있는 숫자하고 딱 맞습니다. 제가 뒷자리를 소수점 네 자리를 다 잘라버렸거든요. 예. 여기 보시면 1.877이 딱 맞죠? 예. 자, 그러면 이거는 그 GBM에 따라서 몬테카를로 시뮬레이션 기하 Brownian motion에 따라 제가 이렇게 주가를 뿌렸다는 거예요. 여기까지는 그냥 기본적으로 가야지. 자, 그러면 이렇게 만기가 3이니까 1.242 나오고 이렇게 맨 끝이 이렇게 나왔어. 이렇게 나왔어. 자, 이게 풋옵션이니까 풋옵션 가치가 지금 행사가격이 얼마? 1.11이니까 얘는 행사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없죠. 외가격이죠. 얘는 주가가 떨어졌으니까 1.1에서 0.68펜 얘만큼 행사 가치가 있는 거죠. 그걸 다 이렇게 구한 거예요. 여기 음영칠한 거는 가치가 있는 거지. 그래서 제가 각주를 다 다른 겁니다. 이렇게 밑에 각주를 달았어요. 이렇게. 자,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다음 페이지 가보니까 얘 D3만 이렇게 끄집어낸 거야. 이렇게. 이거 어디서 나왔냐? 0.4174. 요거. 요 부분. 요 부분을 갖고 와서 여기에 넣은 거죠. 그 다음에 여기가 여기선 이건 어디서 나온 거야? 이거는. 요건 어디서 나온 거야? 이건 T2야. T2. T2. T2니까 요거죠. 그죠? T2에서 이만큼 나왔어. 이렇게 나왔는데 요때 행사 가치를 아까 T3에서 구했죠. 그래서 얘를 이렇게 지수함수를 해가지고 0.06 위험 이자를 해가지고 했더니 3951이야. 3951이야. 얘는 빵이고 얘는 0.3453, 3453이야. 그럼 얘네 두 개 가지고 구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게 얘하고 얘하고 비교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라고 물어보면 거기에 대해서 이 사람은 그건 안 되지 라는 얘기야. 왜? 그렇게 따지면은 이 의미가 없어지는 거야. 이건 실제 가격을 내가 미리 알아야 된다는 전제하에 이게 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 내가 이때 어떻게 됐지? 지금 시점에 이게 어떻게 됐지? 어떻게 알아, 내가. 그러니까 이거는 그렇게 나온다면은 그걸 최대한 regression을 통해서 예측한 값을 적용해야지만 그게 내 이 시점에서의 최선의 추정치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은 제 얘기가 아닙니다. 예. 이 사람은 이거를 종속 변수로 본 거야. 얘를 독립 변수로 본 거야. Regression에서. 그래서 이런 regression 식을 구한 거예요. 2차원. 1차원은 너무 단순하잖아. 이게 왜 2차원을 된, 그냥 나의 통과, 이게 왜 2차원을 했을까? 라는 거는 아마도 요 그래프 모양 자체가 뭐 이렇게, 이렇게 되니까 그 순간에는 2차원이 가장 가장 2차원스럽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에요. 제 그냥 통박이에요. 예. 말 되잖아. 너무 허황된 얘기가 아니잖아. 그죠? 예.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구하는 것이 FM인데, FM이라기보다는 이제 이론적인데, 이걸 어느 세월에 이렇게 구하냐. 그리고 이렇게 구하는 거에 좀 문제점 뭐냐면은, 문제점은 지금 여기는 데이터가 이렇게 쫙, 다 이렇게, 죄송합니다. 다 있고, 여기도 다 있고, 그런 regression이 아니잖아. 띄엄띄엄 있잖아. 띄엄띄엄. 그치? 띄엄띄엄 있으면은 regression 돌릴 때 이 가운데 여기가 뭐가 있는지에 대한 확률적 forecasting. 이게 Markov chain이에요. 우리가 그 딥러닝이나 이렇게 때 Bayesian 논리 해가지고 예상할 때, forecasting 할 때 비어있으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그걸 마코프 그 논리로서 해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Markov process를 통해서 한 게 Laguerre polynomial. 예. 그러니까 Markov chain 같은 경우에는 Bayesian 몬테카를로 시뮬레이션 할 때 저도 이거 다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데 거의 바이블 그쪽 동네에서는 Markov 그 프로세스 이해를 못하면은 못하는 거야. 그리고 quant 쪽에서도 Markov를 많이 써요. 왜냐면 비어있는 것들 많으니까. 그래서 결론은 이렇게 복잡하게 보이지나 NumPy에서는 한 줄 그냥 끝나. 한 줄은 끝나. 그래서 저는 이 사람 논문은 Laguerre polynomial을 이용해서 요거를 구했는데 이렇게 나온, 즉 산식에 대입한 금액인 요 파란색 글씨로 아까 이 3931을 3951이잖아요. 이걸 직접 사용하지 않고 regression을 돌린 3931을 가지고 비교를 해야 된다는 게 이 사람 그 논문의 핵심이에요. 왜? 끝에 걸 알 수가 없으니까, 시뮬레이션이니까. 예. 그래서 얘도 빵. 거의 여러분 보세요. 여기 3931, 0, 3453. 그럼 비교해서 오리지널하고. 3951. 거의 비슷하죠. 차이가 거의 없어요. 예, 이게. 그러니까 이 사람 논문이 터무니없는 게 아니라는 거죠. 똑똑한 사람 부러워. 자, 그래서 이제 행사 여부 판단을 하는 거예요. 이제 이 나왔으니까. 이 파란 글씨는 제가 무슨 어디서 나온 금액이다? 돌려서 나온 금액이다. 돌려서 나온 금액. 자, 그래서 요거를 요렇게 뽑아내서 이런 테이블을 그리면은, 자, 얘는 주가가 행사 가치가 빵이고 만기 행사 가치도 빵이니까 보유하고 뭐 비교할 것도 없지. 얘는 빵. 예. 얘는 0.3942가 보유했을 때 이거야. 근데 행사하면 1.1보다 얘가 작으니까 행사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근데 행사 가치가 보유, 이거 회귀식 돌린 것보다 작아. 그럼 보유해야 되겠어요? 행사해야 되겠어요? 보유. 이런 식으로 다 이거를 나누자는 거야. 얘는 공교롭게 얘가 컸네. 행사가 더 크네. 그럼 행사로 들어간다는 거야.
이제부터는 우리가 그 흔히 아는 옵션의 American 옵션의 그 maximum 그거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 부분을 구하기 위해서 굉장히 어렵게 보이는 것 같이 보이는 이 짓을 한 거야. 근데 이 짓도 NumPy에 코드 한 방이면 다 해결된다는 얘기야. 이게 2단계에서 나온, 그 2단계에서 나온 애들 요 녹색을 가지고 출발을 계속 이어져 와야 되겠죠. NP max를 해가지고 다 얘가 내가 다 구해줬으니까 이게 그 전 하나로 더 이제 back으로 더 와야 될 거 아니야. 할 때 얘가 base가 된다는 거지. 얘가 base가 된다는 거지. 예. 그죠? 이제 또 나왔어. 이걸로 나왔어. 요걸로 나왔어. 요게 이렇게 나왔어. 이렇게 이거 보유가치 이걸로 적용하는 거예요? 아니면 이거를 종속 변수로 해서 회귀식을 다시 구해야 돼요? 또 다시 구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구하는 게 공식이 여기처럼 아까 polynomial을 해가지고 구했더니 이렇게 나와서 그 집어넣은 게 요 3931이 아니라 3434가 된다는 거죠. 그죠? 3701이 아니라 여기 요 3701이 아니라 3434가 나온다는 거죠. 조금은 차이가 나는데 조금은 차이가 나지만 그래서 다시 이것도 다음 테이블로 이런 것들이 뒤로 뒤로 이동을 하면은 여기 나오는 거죠. 이렇게. 얘도 나오고. 아까하고 똑같이 비교하는 거지. 둘 중에 어떤 게 더 커? 0.34, 보유가 더 크죠? 예? 보유가 더 크니까 얘는 3701이 되는 거고. 이게 여러분들 이거 왜 0.3434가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는 그냥 내가 그 maximum을 구하기 위한 대용치일 뿐이죠. 끝에서 갖고 와야 되죠. 예. 그래서 이렇게 갖고 온 걸 가지고 맨 나중에 갖고 와서 이걸 할인해 보니까 얘를 가지고 할인하고 해서 이게 T0 시점에 여기다가 average 때리니까 다 더한 거에 average 때리니까 0.1229 나온다. 이해되시겠어요? 그래서 8번을 하면은 1229가 나옵니다. 이걸 8번 돌려서 하면은 0.1229가 나와요. 이거 1만 번 돌렸다가 8번 별 차이도 없네. 노드가 짧아서 그래요, 노드가. LSMC는 이거예요. 네. 제가 이거 파이썬 코드 짠 게 제가 드린 거고. 이 뒷단은 제가 설명한 앞에 했던 거와 똑같아요. 맥락이. 예. 근데 여기가, 여기야, 여기. 여기가 그 regression 돌리는데요. 자, poly degree는 2차 함수를 할 거냐, 3차 함수를 할 거냐 결정하는 거야. 난 2차 함수를 하겠다. 하고, polyfit과 polyval. 이걸 이용해야 돼요. Polyfit과 polyval. 그래서, 자, for문을 돌리는데, 노드 마이너스 1에서 거꾸로 하나씩 하나씩. 그러니까, 노드가 이렇게 세 개가 있으니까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이렇게 요 의미예요. 여기는.
노드. 그 다음에 np polyfit, 요게 아까 그 polynomial을 구하기 위한 전 단계인데, 자, 이거 보세요. gbm sims라고 구한 것 중에서 행은 다 들어가고 맨 끝에 t, 그것 중에서 np sims의 요게 행사 가격보다 작은 애들. 그러니까 아까 교재에서 보였던 행사 작은 애들은 음영으로 되어 있는 애들. 음영으로 되어 있는 애들은 요게 X, X고 요게 Y 종속 변수. 보세요. 매트릭스에서 value matrix. Value matrix는 주가가 아니죠. maximum을 구한 거죠. 거기서 맨 끝에 그에서 얘 음영에 해당되는 위치를 찾아줘서 거기서 할인 개수를 곱한 게 교재에서는 아까 이거를 설명드리면은 여기지, 여기. 예. 얘들만 이렇게 이렇게 해서 y 값을 집어넣어라 라는 얘기야. 예. 그 다음에 그걸 가지고 이렇게 돌리는 거는 결국은 그 XY가 나와야 되니까 코드로 설명드리자면 여기까지는 그 X와 Y를 발라내는 작업이라고 한다면 얘는 그걸 와서 실제로 그 다차 그 regression 직접 돌려주는 코드예요. 요거는. 그러니까 polyfit 자체는 그 regression을 돌려주고 값을 집어넣었을 때 이렇게 이거를 집어넣었을 때 실제 값이 얼만큼 나오는지 종속 변수를 이제 찍어주겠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거는 요거는 그 식 자체 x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요걸 의미하는 거고 요 위에는 요걸 의미하는 거고 밑에는 그 instance 값을 집어넣었을 때 이 그 값이 어떻게 나오는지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Polyvar value 값이 어떻게 나오냐. 근데 이거의 문제는 이 부분을 유심히 보시면은 이거는 주가에 있는 게 모두 다 나오는 꼴이 돼버리는 거죠. 이렇게 되면. 아까 음영을 칠하지 않은 것까지 나오는 꼴이 되지. 그래서 밑에 보유가치에서 행사 가격보다 큰 애들은 빵을 만들어줘서 그 밑에서 빵을 만들어줘서 여기가 빵이 나오게끔 이렇게 해주는 거죠. Polyvar를 하면 여기가 다 숫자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막 이렇게 막 숫자가. 근데 그 중에 얘는 다 빵으로 만들어줘야지. 그죠? 네. 좀 왔다 갔다 해서 죄송합니다. 네, 이건 여러분들 극복하셔야 돼요. 네. 한 다음에, 뽑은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요거는 payoff, maximum, NP where, payoff matrix가 보유 가치보다 크면은, 예.
아니면은 예, if 함수. 그거를 쭉쭉 돌면서 for문을 통해서 이렇게 계속 하자는 얘기예요. 제가 이거 요거 하나하나를 여기서 설명한 거예요. 이렇게 따로따로. 그래서 요거는 요거 이게 NP where가 뭘 의미하는 거냐. 이 중에서 요거 크다 크면은 요게 나오고 요게 나오고 이거 제가 설명한 거예요. 화살표로. 그게 지금 질문 되게 잘하셨는데 중요한 거 하셨는데 얘는 지금 원천적으로 아까 음영이 아닌 애들이 X 독립변수, 종속변수 안 들어갔기 때문에 이렇게 나온 거는 이렇게 들어갔다고 해서 결과값으로는 여기가 찍혀질 수 있지만 모델에 영향은 없다는 얘기예요. 모델 자체는. 되게 좋은 질문이셨습니다. 네. 자, 그래서 그게 결국은 계속 반복이 되는 거예요. 네. 반복이 돼서 요거는 이제 두 번째 그 단계에서 또 이걸 구하는 거고, 이게 for문이니까, for문이 계속 돌면서 돌아가는 거니까, 최종 옵션은 이렇게 구한 거에다가 mean값, 평균, 계속 나온 거예요. 사실 LSMC의 기본, 롱스타프 논문의 기본은 이거예요. 근데 여기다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지금 ICPS처럼 하게 되면은, 이제 한 조금 쉬는 시간 가진 다음에 이색 옵션을 할 건데, exotic 옵션 할 건데, 여기 보면 Asian 옵션이 나와요. Asian 옵션이 바로 대표적인 거야. 이거 평균. 평균보다 행사가격 자체가 평균이지. 행사가격이 정해지지 않은 거지. 그러니까 물론 이제 전환 비율 자체가 흔들리는 거하고는 개념이 조금 다르긴 하지만 기본 맥락상으로는 비슷한 approach예요. 이게 유동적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걸 어떻게 할 거냐. 그걸 이제 설명드릴 겁니다.